짠! 오늘은 족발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 한잔 할까?
응. 네, 또.
고생했어요.
아, 진짜요?
맛있네.
음.
<laughs> 맞아. 내가 약간, 그러니까 안 싫어하는 음식은 아닌데 딱히 선호하지 않는 음식?
근데 오늘 보니까 좀 좋아하는 것 같아.
아직 안 먹었거든요?
아니, 쌈인데 왜 족발국수를 그래?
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거야?
하루 10시간, 눈은 무려 17시간. 늦기 전에 아이클리어. 눈 노화부터 눈 피로까지 꼼꼼하게. 아이클리어. 그냥 소금이 아니다. 간의 밸런스는 딱 맞추고 나트륨도 지방도 더블로 줄였다. 이 키면 디솔트 에이징 주로 만들었다.
음!
리챔의 천재적 발상.
음.
합격, 합격.
나 족발 좋아하네.
<laughs>
불족발.
음.
나 이게 더 맛있다.
왜?
빨간 게, 역시 난 빨간 게 좋아.
먹어야겠다.
진짜 방법이 바로 슈퍼 데이트가 아니겠습니까? 영수 씨가 진짜 선택한 데이트였단 말이에요. 그렇다면 영수 씨가 딸지와 이게 있었어요?
같이 먹어야 돼. 당장.
딱 먹고.
봤을 때는 쉽게 예측이 안 되고 전쟁인데 아무것도 이렇게 평화롭게
난 정숙.
불족.
이쪽 저쪽 여기 벤츠 아닐까요? 어디? 여기 벤치 있더라고요. 성숙이도 잘 모르겠고 종숙이도 잘 모르겠는데 너는 진짜 애기 같지? 애기 1, 2.
근데 다른 사람 다른
잘하는데? 데이트만 있으면 좋은데. 귀에 안 들어오더라고.
음,
힘들지.
막국수가 맛있구나, 정훈이.
잠깐만, 그러면 나
응?
막국수가 맛있구나.
광수님한테
그냥 먹는 건데.
<laughs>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
나 너무 많이 먹어?
아니, 아니, 많이 먹어. 아니, 맛있게 먹길래.
짜란. 오빠 이거 탄 거 아니지?
응.
그을린 거지?
응. 마이아르라고 몰라?
음.
나를 좋아하는 건데 확신이 들어버렸으니까 그 상태에서 이제 내 남자를 지키겠다라는 거고, 동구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반대로
만두.
괜찮지?
왜 제가 자꾸 날 내 남자 뺏어가려고 그러지?
비주얼.
응.
이게 붙었다는 거죠.
오빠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짠.
맛있는데? 올겨울 첫 붕어빵.
안내소, 안내소.
여기는 감자탕도 맛있을 것 같아.
두 개로 해야 되나?
음!
짠해줘야지. 숙취요. 아이. 급 라운딩 가기.
우와, nice! Good shot! 야! Good shot!